이야, 오늘도 날씨가 좋은 마인크래프트. 어?
내가 만든 사이렌헤드 동상이다.
뭔 소리야! 우리가 만든 동상이지!
또 내 공을 가로채려 하네.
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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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어?
뭐?
그게 뭐니?
오, 로빈이! 이거 봐봐라! 사이렌헤드 동상이다!
그래, 그 사이렌 사이렌 헤드인 건 알겠는데 그걸 왜 우리 집 앞에 짓냐고!
음, 잘 만들었지?
멋지지? 근사하지?
음.
갖고 싶지?
얘가 또 터가 좋더라고.
빨리 치워.
맞아!
철거해.
철거?
음, 아까운데.
철거해. 이거 빨리 밀어 밀어. 뭐 하는 거야 우리 집 앞에다가.
어! 일도 끝냈으니까 퇴근해야지.
퇴근을 왜 해?
에휴, 나도 퇴근해야겠다.
야, 빨리 밀어!
<laughs> 뭘 밀어!
아, 예. 잘 지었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그니까 와, 이거 한두 달 넘게 걸렸다 진짜.
와, 저것들 안 되겠구만. 내가 진짜 사이렌헤드를 보여주지. 참을 수가 없어요. 멤버들이 또 또 또 우리 집 앞에다가 저런 흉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사이렌헤드가 그렇게 좋다 이거지? 그렇다면은 제가 본때를 보여줄 수밖에 없죠. 제가 그래서 사이렌헤드로 멤버들을 괴롭힐 겁니다. 겔겔겔겔겔. 자, 그럼 사이렌헤드 느낌을 내려면은 일단 얄실한 가문비나무 울타리로 사이렌헤드 다리를 만들어주고요. 이 몸통이라는 걸 또 만들어줘야 되는데 몸통도 이렇게만 만들면 돼요. 나머지는 간단합니다. 팔을 옆으로 길게 쭉 늘어뜨려주면 되지요. 마지막으로 짜잔! 그렇게 등장한 사이렌 헤드는 쭈 짜잔! 아니 근데 그 이쑤시개 사이렌 헤드에서 어떻게 이렇게 고퀄리티 사이렌 헤드가 나오죠? <laughs> 자, 멤버들이 좋아하는 짓을 시작해봅시다. 자, 멤버들이 여전히 나불나불 거리고 있네요. 어, 아주 그냥 자신에게 다가올 미래도 모른 채 아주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썩어 빠진 어, 정신 상태를 제가 고쳐줄 차례예요. 멤버들에게 안개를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갑자기 주변에 안개가 꼈는데?
분위기가 으스스해졌다.
<laughs>
뭐냐고.
날씨가 안 좋은가 봐. 갑자기 안개가 끼고.
어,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덜 무서운데?
자, 그러면 사이렌 헤드의 공포를 조금 더 살려주도록 하죠. 이쯤에다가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야?
사이렌 헤드 소리가 들려요.
야, 저 그만하니까 뛰어나왔잖아, 진짜로.
<laughs> 너희들이 좋아하는
어디서 나는 거야?
오,
사이렌 헤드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얘들아.
오, 나 진짜 숨을래.
나 동상에다 그런 이런 사운드를 만들어 놓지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분명 사운드 기능을 넣지 않았는데 왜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거지?
뭐지?
어, 꺼졌, 꺼졌다.
어, 괜찮은 건가?
주변을 살펴봐.
아무것도 안 났는데? 에이, 소리만 났네.
아하, 사이렌헤드가 없다고 생각하나 본데요. 자, 그러면 사이렌헤드가 근처에 왔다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텅! 사이렌헤드 발자국입니다! 거대한 발자국이죠. 근데 발자국이 이렇게 크면 사이렌헤드 얼마나 크다는 거야?
음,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긴.
아닌데?
아니, 바보 아니야? 주변에 발자국이 생겼는데?
어?
이게 원래 있었나?
<laughs> 이제 봤어.
왜 발, 발자국인 건가?
아, 하트 아니야?
아, 현재님 진짜 진짜 곤란하다. 진짜 어떡해. 자꾸 이런 식으로 나한테 고백하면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진짜 개소리 마라.
아 진짜.
아하, 발자국을 보고도 아직도 싱글벙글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어 뭐야 현재님
어, 저 하나 더 생겼는데? 원래 없었잖아.
내 말이 뭐지? 와!
왜?
<laughs>
뭐가 점점 자꾸 생겨!
어, 여기도 생겼다.
이게 뭐야?
뭐긴 사이렌헤드가 지나간 소리지. 자, 그럼 저는 이제 집안에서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근데 발... 어 깜짝아!
뭐야?
뭐야?
어, 왜?
뭐하고 있어? 야, 치우라니까 아직도 안 치웠어? 사이렌헤드가 그렇게 좋아?
어, 좋긴 한데 네 정원 테러 당했어.
아니 좋긴 하지.
어쩔 수 없다.
뭐야 이거 발자국. 너네가 그랬지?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 사이렌헤드가 좋다더니 발자국까지 만들어.
에, 우리가 어떻게 이런 큰 발자국을 만들어?
이거 안되겠다. 야, 너네 나 다시 올 때까지 치워놔.
어 진짜 어 진짜 억울한데 나 우리 아닌데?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할 시간입니다. <laughs> 사이렌헤드가 나타났습니다.
너가 있어?
에이, 집주인이 외우겠지. 이 많은 걸 어떻게 외워? 어?
어? 눈물을 매워 현진이.
응? 어?
안 매우면 벌 받을 것 같잖아. 빨리 매워.
진짜 사이렌 헤드가 나타났는데? <laughs> 잠깐만. 나무 뒤에 숨어.
아니 움직 움직여 움직여.
오, 오, 나무 뒤에 숨어.
얘들아, 으아, 사이렌헤드다. 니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사이렌헤드야.
왜 진짜 사이렌 헤드가 나타났지? 우리한테 오는 거 같아.
뿡!
오,
어?
오, 오, 공격한다, 공격한다.
와! 잠시 그래도 키가 크니까 잘 못 보지 않을까?
더!
오,
더! 같이 가, 얘들아! 이리 와! 아, 숲속으로 들어가면 못 쫓아가!
나무 위는 괜찮은 것 같아. 나무 위로 올라와, 나무 위로.
그런 말 하면 꼭 안 괜찮던데?
사이렌 헤드는 뭘 나무 위로 가?
나무 위로 올라와, 나무 위로. 어, 얘가 나무 위로 올라왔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거에 올라오고 나서 말,
<laughs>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말하는 거야!
자! 어, 우와!
사이렌이라는 아이템을 얻었는데요? 이건 뭐죠?
오!
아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사이렌 소리를 낼 수 있네요! 요! 같이 가!
오, 쫓아온다!
나는 쫓아온다!
사이렌헤드 소리내기 붕!
도망쳐! 와!
이미 다섯 칸밖에 안 남았어!
<laughs> 예!
와, 왜 이렇게 세?
붕!
와!
<laughs> 다, 다, 다!
나 죽어!
계속 음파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
어, 와, 정말, 오, 여기 어디야? 언제 들어와?
오!
예, 같이 가자, 얘들아!
여기서 피하면 되겠는데?
<laughs> 아이, 뭐야? 아이, 못 들어가잖아!
키가 커서 못 들어오나 보다.
아하! 하지만, 음파 공격을 한다면?
어?
뚱뚱뚱. 어, 뭐야? 데미지를 안 받고 있나?
여긴 괜찮은 것 같구만.
그니까.
데미지를 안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없습니다. 사이렌헤드가 너무 커요. 아이 참, 안되겠다. 그러면은 다른 사이렌헤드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잠시 후에 보장. 자, 이번에는 멤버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도망은 갔지만 다음은 쉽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 사이렌헤드. 빨강불과 초록불과 노랑불이 공존하는 신호등 사이렌헤드. 사이즈도 훨씬 커졌습니다. 거의 세 배 정도 말이죠. 자, 저 이번에는 신호등 사이렌헤드 아이템이랑 노란색이랑 빨간색 불이 떨어졌네요. 요거 갑시다. <laughs> 뭐 거의 나만 해. 오호라, 멤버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뭐야, 뭐하고 있는 거지?
현재는 이대로 안 되겠어. 우리를 강화하자고.
그래 그래.
찌찌찌찌. 여기 뭐 좀 있나?
여기 마침 창고방에 있구만.
오, 창고방이 있어요.
여기 뭐 좀 있나?
오!
오!
열심히 뒤적뒤적 거리는구만.
방어구 있다 여기.
어!
방어구가 있다고?
나도!
방패로 다이아몬드 갑옷.
어우, 활과 화살, 다이아몬드 갑옷까지 준비했어요. 아하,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맞서겠다는 거구만.
나도 있는데? 에, 이 정도면은 그냥 맞서 싸울 수 있겠구만.
그래?
그러니까 완전 횡재있다, 횡재!
그러면은 사이렌 헤드가 근처에 왔다는 걸 좀 알릴 필요가 있겠어요.
예, 창고 안에 이런 게 있다니. 슝. 다 덤벼 이제. 우린 두려울 게 없다.
슈.
<laughs>
이런 사이렌 소리 난 이제 두렵지 않아.
안 되겠군. 현재님 여기 있어요! 현재님 여기 있어요! 아!
바본가?
아, 나 빛나! 어?
자기 광고 중이네.
아하, 아이, 무섭지 않은가 보네. 좋아요. 그럼 사이렌 헤드를 소환하도록 합시다. 사이렌 헤드가 등장합니다. 신호등 사이렌 헤드.
괜찮은 것 같구만.
진짜로?
응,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정찰해볼까?
그래.
계세요!
누구 있으세요?
누구 있어요? 순찰 순찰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슉슉슉 대굴대굴대굴.
그래 그래. 어? 저게 뭐야?
어?
어?
너
사이렌 헤드가 어? 뭐야? 얼굴이 바뀌었어.
신호등이 달려있는데?
초록불이네. 뭐 지나가야 되나?
초록불이면은 움직여도 되는 거 아니야? 움직여 움직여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옆으로 갔다 좌우.
근데 딱히 위협은 안 한다.
그러니까 그냥 신호등인가 봐.
화살이라도 쏴봐야 되나?
쏴봐.
휘!
으아!
맞았다. 오, 화났다.
오! 움직인다!
자, 노란불로 바뀌었네요. 과연 너희가 이 로직을 풀 수 있을까?
어?
갑자기 활 맞았더니 노란불로 변했는데?
활에 맞아서? 저 내가 움직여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원래 초록불에는 움직이는 거야.
노란불이 되면 말이야,
우와!
오!
현수님!
집을 태울 수 있게 되지로. <laughs>
불이야 불! 위에 나무에 불 붙었어!
하지만 이 단단한 성벽 못 부수죠?
맞아, 돌은 어차피 불이 안 되지롱.
하지만 나무가 있는 부분은 다 타지로.
부수면 뭐야? 어차피 돌에 남아있어서.
<laughs>
아, 네! 현재님, 이거 문도 다 탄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안 꺼져!
어떡하지?
잠깐 잠깐, 더 좋은 생각이 났잖아. 노란 불 때는 말이야, 짜잔, 온 세상이 노란색으로 바뀌는 걸 보게 될 거다.
현재님, 황금통 생겼어!
뭐야 이거? <laughs> 왜 똥 싸고 다니는 거야 여기다가?
아하하하하!
황금통이다! 이거 뭐야?
노란 불 때는 노란색이 생긴다고.
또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우리 입구 막아주는 거잖아. 못 들어오게.
맞네. 좋은 거 아니야? 쟤도 못 들어오잖아, 어차피.
바본가 봐.
오, 들어오는데, 들어오는데, 들어오는데!
안쪽으로 피신! 안쪽으로 피신!
잠깐만, 근데 빨간불 되면은 아예 멈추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겠다.
한 번만 더 쏴볼까?
그래 그래.
어허허허, 몽땅 불 타라.
어, 보여 좀? 저긴 안 보이는데.
그리고 천천히 움직여. 비밀 작전.
보이면 말해야 돼? 그럼 그럼.
비밀 작전이.
음, 어, 성벽으로 나왔네. 여호호호호호.
이때다! 바로 왼쪽에!
뿡!
아오, 도도!
아!
그 일단 도망쳐!
빨간 불이 되었습니다. 감히 빨간 불을 만들어!
선생님 빨개졌어!
자!
세상이 전부 빨개, 현자님!
우리 섬 다 어디 갔어?
자, 도망가 보시지. <laughs> 꽝!
도망쳐, 도망쳐, 현자님!
꽝!
기어와서 반대쪽으로 도망쳐.
어, 잠깐 잠깐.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지금 도망가는 거야?
뭔 갈 건데?
도망갈 건데?
하지만 말이야, 얘들아, 빨간불에선 아무도 움직일 수 없어!
뭐야? 어?
어?
현자, 현자님! 나 몸이 안 움직여, 현자님!
어, 나도 안 움직여.
어허허허! 조금만 기다려, 금방 갈 테니까. 어허허허!
어떡해, 어떡해! 이대로 죽을 순 없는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지?
하지만 우리가 준비한 게 있지.
아, 어? 그렇지, 바로 이거 엔더진주!
바로 이 엔더진주다, 이 멍청한 놈아.
엔더진주?
잘 있어.
어? 야! 어? 아이, 갔네 저. 야!
도망쳐.
이것들아!
안녕!
잘 있어라, 멍청아.
간다! 아이, 잠깐. 아, 나무에 갇혀서 가로막혀서 못 가잖아 이거. 아! 아, 이대로 놓치는 건가 이거? 너무 커서 못 가요. 하지만 말이야, 내가 준비한 건 아직 더 있다고! 멤버들이 자꾸 도망만 쳐가지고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이제는 멤버들 유인할 차례입니다. 바로 집을 지어서요. 하지만 몸통은 사이렌 헤드입니다. <laughs> 이제 여러 개의 다리를 설치해서 마치 거미처럼 어디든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 거예요. 멤버들이 집안에 들어오면 그대로 잡아먹히고 말겠죠. 괴물의 입속에서 열심히 소화가 되렴. 자, 그럼 나와라. 집 하나 나왔네. 자, 이제 멤버들을 유인할 집을 지어야 됩니다. 요쯤이 가장 적당해 보이는데요. 여기다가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멤버들을 위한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거의 똑같이 생겼다? 그죠? 자, 이제 멤버들을 유인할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멤버들이 오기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님 도망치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돼 도대체? 여기가 어디고?
어, 여기서 길 잃어버렸다.
어, 밤 됐다. 어떡하지? 뭐가 좀 보여?
아하, 멤버들이 숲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제 집으로 인도를 해야 되는데 횃불을 설치해서 집까지 데려오도록 합시다.
뭐 없나?
여보세요? 이렇게 굶어 죽기 싫어요. 아무도 없나요?
어?
어?
이쪽에 횃불 있다.
이걸 따라가면은 희망이 있을지도 몰라.
사람의 흔적이다.
어, 어, 사람, 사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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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사람, 사람, 우, 우, 우.
우, 우.
저 멤버들이 집을
와, 집이다!
오, 역시!
발견했습니다. 이 바보들은 아무 의심 없이 집으로 들어가겠죠?
사람의 흔적이 있구만.
와, 진짜
어, 어, 깜짝이야.
그렇지!
사람이다!
마침 마녀가 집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뭐야, 쟤도 죽여.
좋아요!
진짜? 알았어, 죽이고. 우와, 포근한 침대! 양초에, 식탁에, 어우,
오, 좋다. 그,
아무 의심
따끈따끈.
그 집주인은 없나?
없이 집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집 아니야, 이거? 이야, 책도 많고.
오, 괜찮다.
뭐 이게 뭐람?
하하하하하.
침대 내 거.
뭔 소리야, 내 거지.
내 거야.
나와!
아, 나 때리지 마. 피 없어.
오, 내일 내 침대, 음, 달콤달콤.
그래, 얘들아, 좋은 꿈 꿔라. 바로 하우스헤드의 등장입니다. <laughs>
음, 역시 포근하니 좋구먼.
음, 바깥에 view도 좀, 어? 아니, 일어나봐.
아, 또 침대 뺏으라 그러지?
이, 일어나봐, 일어나봐.
뭐?
창문 밖을 봐봐.
창문 밖에?
뭔가 좀 높아진 것 같지 않아?
뭐지? 언제 나무가 오, 저렇게 낮았...
우리 얼마 안 올라온 것 같은데? 맞지?
어? 이거... 응?
어? 오! 뭐야? 집이 왜 이렇게 높이 있지?
우와! 어, 선생님.
어?
옆에 봐봐, 다 다리가 있는데?
설마 이것도 함정이었던 거야?
말도 안 돼, 무슨 소리야! 분명 평범한 집이었는데!
뭐야? 집안에 또 이상한 게 생겼어. 얘가 이빨 같은 게 생겼는데?
자, 멤버들은 이제 집안에서 소화가 되는 겁니다.
잠깐만, 이대로 먹히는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있으면?
잠깐만, 그럼 여기가 집이 아니라 입이었던 거야?
<laughs> 이제 나갈 수
와!
뭐야?
없어.
어? 먹혔다!
<laughs>
뭐냐? 야, 내!
문 열어!
소화시키지 마!
야!
내!
창문도 다 막아버리겠습니다.
야, 문 열어! 주위가 다 막혔는데?
뭐야?
자, 그러면은 안쪽에다가
뱉어!
아무 효과 없는 것 같은데? 와! 집안에 용암 들어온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떻게 탈출할래?
잠깐만, 불...
불탄다!
아, 근데 진짜 어떡해? 이렇게 가다가 집에 다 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일단 불 꺼, 일단 불 꺼.
불을 끈다고? <laughs>
어, 현재님, 여기도, 여기도!
오, 저쪽에도 하나 더 나온다.
자, 빨리 탈출해야 될 거야, 얘들아!
어, 여기 나온다! 이대로 죽는 건가, 우린?
현재님!
어?
여기라도 파가지고 난 탈출해야 될 것 같다.
어?
어?
잠깐,
어? 어?
바닥은 괜찮네?
어딘가를 타고 있나요?
이곳으로 탈출을 하자.
어, 탈출구, 탈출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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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멤버들이 집을 뚫고 탈출하고 있어요!
오.
오!
오.
어, 잠깐 이거 타고 내려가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그래, 탈출을 한단 말이야?
그래.
<laughs>
사람은 역시 지능을 써야 돼.
역시, 역시, 현재님 천재 만재다, 진짜.
역시, 역시.
아하! 멤버들이 다 탈출했으니까 그럼 이 집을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이는 집입니다. <laughs> 도망친 먹잇감을 향해 쫓아가라! 거대한 엄마 집이 나왔으면 애기 집도 필요하겠죠? 나와라 베이비 하우스. 우쭈쭈.
어?
응? 저건 뭐야?
집이 내려왔는데?
House entity다!
저게 뭐야?
뭐야 이게? 오, 어, 잠깐만, 우리 공격하는데?
저, 잠깐만! 왜 유도탄 같은 건가? 뭐지? 뭐야? 어디 갔지? 으아!
<laughs>
으아! 어떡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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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딜 도망쳐!
뭐 저런 게 다 있어!
오, 계속 쫓아온다! 어!
어, 돌아간다.
어, 다시 합쳐진다.
자, 저는 이제 집이 됐습니다! 이제 멤버들을 쫓아갈까요?
어? 설마 우리를 발견했나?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간다, 애들아!
점점 신나서 실룩실룩 거리면서 오고, 오고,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좀 느려. 어?
응? 응? 근데 이 조그만한 화살로 뭘 할 수 있겠어?
뭐라도 되겠지.
<laughs>
빵꾸라도 내거라. 찍,
음, 뭐야? 갑자기 안개 꼈는데?
어? 선생님, 나 세상이 까매. 어?
어, 잠깐만, 저, 저 거미 형체도 잘 안 보이기 시작했어.
어디로 숨어도 잘 안 보여요.
어? 어디가 어디지? 내가 왔던 길이 여긴가? 어? 다리인가? 하나, 둘, 셋. 다리잖아! 어떡해!
오!
안 보여!
도망쳐, 도망쳐.
어디로 도망가고 어디로 숨어도 다 보인다, 이놈들!
어, 근데 안개가 꼈으면 쟤한테도 안개 낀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사이즈가 커서 다 잘 보인다.
이대로 앞으로 뛰어!
나무 사이로 조용히 움직이면
그치, 그치.
오, 나름대로 도망을 잘 가고 있네요.
제 닌자같이.
선생님,
어?
배를 만들어서 도망가자.
나무 밑에 있어서 우리 어디 있는지도 모를 거야.
인정.
잠깐, 나무 아래서 뭘 하고 있는 거죠?
조합대 만들게.
어?
자, 빨리 만들어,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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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
빨리 가!
길 있는 거 맞지?
보트를 만든 거야?
앞으로 빨리 가!
응?
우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오, 아직 거미다리 보인다.
보트를 만들었어!
가!
도망쳐!
쫓아라!
망망대해 바다로 가면 못 따라오겠지?
거기는 바다가 아니야.
그럼 폭발 효과도 줄어들고.
어, 바다가 아니었네?
어?
아, 잠깐만요. 치명적인 단점을 찾았어요. 물 위에선 속도가 느려요. 어! 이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럼 이대로 새로운 섬을 찾아 떠나가도록 하지.
안 돼!
음, 확실히 안 오는 것 같고. 이대로 우린 도망치자고.
고용고용.
멤버들을 놓칩니다. 이번에도 놓치다니! 그러면 최후의 방법을 쓰도록 하죠. 자, 이번에야말로 멤버들이 절대로 도망치지 못할 네 번째 최종 병기입니다. 거대한 사이렌헤드, 여러 개의 신호등 머리, 엄청 빠른 속도로 쫓아갈 여러 개의 다리까지, 타이탄 신호등 사이렌 헤드입니다. 꽝꽝. 몬스터가 소환되면서 주변 블럭들이 싹 다 사라졌는데요. 벌써부터 위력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잠깐, 제가 만든 것보다 더 끔찍했나요? 여러 개의 신호등이 있습니다. 와, 이거 무서운데? 멤버들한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잠깐, 이건 뭐야? 성을 지은 거야? 그 짧은 시간에 이걸 어떻게 지은 거야? <laughs> 아니, 뭔 일을 저지른 거야?
응, 하하하. 이 성은 마치 칠 개월이나 걸렸지. 헤헤헤헤.
맞지, 맞지. 어, 짓는데 얼마나
내가 뭘?
정말.
힘들었다고.
내가 몰카하는 걸 어떻게 알고 칠 개월 전에 이걸 준비한 거야? 거짓말 치지마. 스케매틱으로 불러와 놓고.
음, 음, 우리가 방금 지었어.
아니, 칠 개월이나 들여지었어. 그렇지.
뭐야, 대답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안 되겠구만. 그러면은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저 성과 함께 없애주도록 하죠. 소환입니다! 자, 타이탄 사이렌 신호등 헤드가 나왔습니다. 안녕 얘들아.
어? <laughs> 구름 사이에 뭐가 우뚝 솟아났는데 뭐지 저거?
뭐야, 그룹이겠지.
아, 그런? 근데 구름이 저렇게 까딱까딱 움직이는 건가? 어?
어?
구름이, 구름이 까딱까딱 움직이긴.
뭐, 뭔가 형체가 나타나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아하하하하하!
뭐야, 이 거대한 거?
잠깐만. 신호등? 어? 응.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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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날라오는데?
빨간 빨간 불!
아하하하하하!
빨간 불! 어?
뭐 안개 너머에서 뭐가 날라와, 자꾸.
안 돼! 나의 칠 개월!
터지는데? 안 돼!
아!
우리 거!
아하하하하! 한 놈 잡았고! 빨간불은 신호등에도 멈추지 않아! 아니지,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 받아라!
와, 저 뭐야, 자꾸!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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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칠 개월 동안 열심히 만들었다고? 그래, 그러면은 뭐 다 부숴주지!
오!
하지만 내가 어디 있는지는 못 찾겠지. 몸짓 맘대로 캐커가지고.
어? 그 말만은 하지 말았어야지.
오호오호오.
그 말만은 하지 말았어야지. 보이네?
어호호호호호.
<laughs> 이제 보이네! 자, 도망가봐라.
어, 이거 뭐야? 아까 그 집이 또 생겨났네? 잠깐만, 도망쳐,
집이 너희들을 공격할 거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봐!
아!
아, 근데 너무 천천히 미니까 조금 심심하네. 확실하게 밀어버리겠어.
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좋아! 대상은 빨간불, 그리고 모든 블럭은 파괴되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 현진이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어,
우리 성이 붕괴되고 있어. 밖이 조용해졌는데 한번 둘러보러 나가.
괜찮은가 본데 이제?
아니야, 계속 터지고 있네.
젠장, 나 칠 개월 이렇게 산산조각 나다니.
어허허허허허! 이제는 사이렌헤드는 보고 싶지도 않지!
어떡해.
<laughs>
끔찍해.
이것도 보실래요?